안녕하세요, 각골의덕천입니다. 아, 열여덟, 육팔에 사십팔, 그죠? 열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백여덟 개인가 보다. 아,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음, 열여섯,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열여섯 개, 둘, 넷, 여섯, 여덟, 둘, 넷, 여섯, 여덟, 열여섯 개, 여덟 개네. 아, 백이십팔 개네, 백이십팔 개. 요 포토 하나가 백이십팔 개입니다. 지금, 아, 배추고요. 이게 해 떨어지기 전에 심지 말래요. 해가 지고 나서 심으랍니다. 해가 지고 나서 심으라고 하니까 이제 물 관리를 잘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뭐 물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육묘하는 사람이 얘기를 했다면 지금 배추 심어 놓은 게 말라 죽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물 관리를 잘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아, 그리고 해가 떨어진 뒤에 심으라고 했는데 오늘, 오늘 구름이 끝내줍니다. 구름도 끝내주고 이슬비? 이슬비처럼 한 번씩 내려줘요. 비가 많이 오는 게 아니라 이슬비처럼 좀 내렸다가 그쳤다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합니다. 제가 작년에 저 뒤에다 스물여섯 개인가를 심어봤어요. 배추를 스물여섯 개를 심어봤는데 아, 먹을 게 없어요. 정말 곤충들이, 곤충들이 다 뜯어먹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이파리가 새로 나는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거 가지고 제가 쌈을 싸 먹었습니다. 배추 쌈을 싸 먹은 거죠. 김치 담기는커녕 김치에 김자도, 김자도 못 만들겠더라고요. 아따, 고추 진짜 많이 열었습니다. 열고 꽃 피고, 오늘은 고추 따가야 되겠네.
아니, 풀밭이죠. 이게 풀밭이 좋은 게 아니고 전 풀밭 안 좋아해요. 제가 진드기를 너무 많이 물려가지고 발 곳곳이 다 상처입니다. 풀밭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감당을 못해서 그냥 내버려 버렸습니다. 여기는 전부 다 더덕이고, 이제 더덕도 처음에는 매줬는데 이게 어느 시간이 지나니까 더덕이 넝쿨을 감고 올라가 버립니다. 그래서 그냥 그대로 두기로 했고, 자, 오늘 저 위에 저 나무 중간에 서 있죠. 저 위에 쪽파를 다 심었어요. 그리고 금방 이제 끝냈습니다. 배추 네 고랑, 한 고랑, 두 고랑, 세 고랑, 네 고랑, 네 고랑을 쫙 심었어요. 아, 이 끝에리는 심으면 벌레가 이렇게 타고 넘어올 것 같아서 일부러 안 심었어요. 이거 아니라도 심을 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아, 금방 작업을 마쳤습니다. 그 백이십팔 개니까 이팔에 십육, 이백오십 개죠. 이백오십육 개를 지금 심었다는 얘기예요. 그냥 요거는 하, 육묘장에서, 육묘장에서 지금 심지 마라, 해 떨어지고 심어라 그랬는데, 뭐 이 날씨에, 이 날씨에 이 습에 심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 두 판은 심었어요. 그리고 제가 한 판 남겨놨죠. 혹시나 해서 한 판은 남겨놨습니다. 왜냐면 육묘장, 육묘장에서 얘기를 해주는 건 이유가 있어서기 때문에 괜히 다 심었다가 다 아웃될 수도 있으니까. 이게 물 때문에 지금은 배추가 다 죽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물이 없어서. 물이 없어서 다 죽, 죽다 보니까 육묘장에서도 계속 물 관리, 물 관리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심었어요. 여기까지. 아, 진짜 이 여자들 대단해. 여기서 쭉 끝에까지. 이 두 줄이, 두 줄이, 아, 백이십팔 개가 아니다. 한 열 개쯤이, 저 앞에 열 개쯤이 이쪽에서 넘어간 거니까. 여기 두 줄. 또 여기, 아씨. 이게 머리가 멍청하면, 대가리가 멍청하면, 씨. 손발이 고생이라는데. 이거 뭐 심어요, 여기다? <laughs> 어차피 풀 관리는 해야 되겠고. 씨, 땅이, 땅이 너무 넓어도 문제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또 쭉 다시 심었죠. 여기서 심고, 요 앞에. 여기는 제가 트랙터 다니려고. 왜냐면 각골에, 각골에 또 씨앗을 심으려고 트랙터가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쪽은 안 심었어요. 이 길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각골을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길로, 길로 사용하려고 안 심었고, 이제 저까지만 딱 심었습니다. 이렇게.
포토 두 판을 심은 거죠. 포토 두 판을 심었는데 보시면 흐려요, 날이. 바람도 살 불고 이슬비도 내리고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서 해지기 전에 그냥 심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무가 있어요. 그래서 서양빛을 좀 가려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곡식은, 곡식은 동양, 아침에 동양 햇살을 봐야 돼요. 아침에 동쪽에서 뜨는 햇살을 보지 못하면 곡식은 잘 자라지 못합니다. 서양빛이나 뭐 물론 서양빛도 남양빛도 잘 받으면 좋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동향입니다. 동향. 아침에 뜨는 해를 받지 못하면 곡식은 좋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생각하면 저 나무 두 개 잘라버려야죠. 야는 버드나무, 야는 밤나무, 둘 다 아웃시켰네. 아, 이게 포토 두 판에 쪽파까지 심고 나니까 내가 지금 뭐하고 있나 이 생각 들어요. 아, 물론 제가 먹기 위해서 하는 건데, 어, 이건 진짜 미친 짓인 것 같아요. 아, 우리, 우리 시청자분께서 그게 왜 미친 짓이냐, <laughs> 그 싹 올라와갖고 먹을 때 얼마나 맛있는지 아느냐 그러시는데 그건 맞는 말씀인데, 아, 진짜 힘들어요. 예, 노가다판 가서 노, 노가다 뛰는 게 더 쉽다니까요. 포토 한 판에 만 원씩, 세 판이면 삼만 원, 나머지는 내 인건비. 근다고 이걸 제가 먹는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왜냐면 저는 여기 제초제 일절 안 합니다. 토양살충제 일절 안 해요. 그래서 제 봉장 주변의 땅은, 제 땅은 농약이 안 들어간 지가 삼십 년이 넘었어요. 전부 다. 이런 데다가 농약을, 비료를 어, 저는 할 생각이 없어요. 차라리 농사를 안 짓고 말죠. 그래서 제 봉장에는 오만 곤충이 다 있습니다. 제가 올해는, 올해 그냥 포토 한 판만 사다가 해볼까 라고 생각을 했다가 작년에 스물여섯 포기를 심었는데 아예 손댈 것이 없더라. 그러면 이 가끔가다 그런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양을 많이 심으면 내가 먹을 건 있다. 그래서 그 말이 맞는지 저도 실험해 보려고 포토 세 판을, 세 판을 사온 겁니다. 그래서 그 육묘, 육묘장에서 뭐라고 하냐면, 한 판, 한 판 반을 가져가면, 두 판 정도로 가져가면, 두 판 정도로 가져가면, 어, 김장거리가 나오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그 사람들도 한 삼십 포기에서 오십 포기는 죽을 요랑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한 백 포기 정도면, 어, 김장거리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이제 그분은 저를 모르니까, 저를 모르니까 제가 농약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걸 모르고 비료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걸 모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걸 얘기를 해주는 거죠. 자, 올해, 올해 저렇게 심어놨는데 만약에 저것도 안 된다면, 아, 그러면 우리, 우리 먹는 배추 진짜 생각해 봐야 돼요. 아.